전례 없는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지금, 저는 조심스럽게 그동안 꺼내지 않았던 본시드를 꺼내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자리가 나온다면 저는 풀베팅을 할 것입니다. 과연 이 자리를 줄지 아니면 이 자리를 주지 않을지, 그리고 도대체 alt는 왜 이러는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진환입니다. 2024년도 1월 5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진반꿀, 짐 크레이머에 대해서 이거 반대매매의 정석인 진반꿀인 짐 크레이머가 나오면 시장이 설마 이번에도 반대로 갈까요? 라고 하면서 영상이 또 중간에 있었는데요. 정말 과학인가요? 정말 과학인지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강세론에 펼쳐진다고 얘기를 하고 얼마 뒤에 하락이 나왔습니다. 야, 진반꿀은 정말 과학인가요? 진짜 국놀입니다. 국놀. 보이시죠? 진짜 국놀입니까? 와, 정말 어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가 말을 하고 현재는 200마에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10%의 폭락이 나왔습니다. 추세선은 간간히 지키기 시작했고요. 문제는 이 200 이평선 여기서 튕겨져 올라오는 모습으로 현재까지 비트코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아마 제가 이 모습을 보여드렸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사고 싶으면 사라. 단타 치고 싶으면 단타 쳐도 된다. 대신에 뭘 하라 했죠? 6250만원이 지켜지는 모습, 여기 올라타느냐? 올라가지 못했고요. 우리가 그동안에 보고 있었던 양음 양음 패턴, 와, 정말 과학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양음 양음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저 소름입니다. 보십시오. 양, 음, 양, 음, 양. 양봉으로 돌렸고요. 그 중간에 뭐가 필요하다 했죠? 단계별로 저점이 깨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깨졌습니다. 그럼 끝일까요? 아닙니다. 뭐가 더 소름이냐면 달러 차트가 깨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달러 차트는요, 똑같습니다. 저점 깨지지 않았고요. 고점만 높여준 상태로 양음 양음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영상이 금요일이니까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저는 주봉이 양봉이 깨지지 않고 끝날 것 같습니다. 근데 무서운 게 뭘까요? 저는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이 만약 이번에도 맞는다고 하면 이 폭락, 이걸 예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뭐가 남아있다 했죠? 바로 비트코인 1월 10일 연기냐 아니면 아예 기각이냐, 이 부분이 그레이 스크린이 남아있습니다. 일단 큰손 투자자들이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의 원인을 알고 가야 합니다. 이번 하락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202평선을 지켜냈고요. 4시간봉 차트 속 202평선은 중단기 추세를 가늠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비트코인의 역사적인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매일 그리고 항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높은 확률로 비트코인의 202평선을 이탈하면요, 하락 추세로 진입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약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약세가 지속됐던 게 그동안 과거의 패턴입니다. 여기서 약세는 우하향을 하거나 또는 횡보를 보통 뜻하죠.
반대로 200 이평선이 보다 낮은 가격에서 거래되던 비트코인이 200 이평선을 상향 돌파를 하게 되면 고점과 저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합니다. 앞으로도 비트코인이 최근까지 유지하고 있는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선 200 이평선의 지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뜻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아직까지는 200 이평선을 이번에 지켜냈지만 만약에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나온다고 하면 이 이평선이 결국 지지랄지 이탈할지 여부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번 하락, 이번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돌파를 하고 고점을 올렸던 부분에서 다시 한번 하락을 했던 이 흐름은 어떤 원인이었냐면요. 일단 매트릭스포트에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이번 하락의 원인은 매트릭스포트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매도 압력을 낮춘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 매도를 한 영향과 매도 압력을 낮춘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SEC가 1월 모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거부한다는 전망을 매트릭스포트에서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 하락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업체인 매트릭스포트는요, 자체 보고서를 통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1월 중 신청이 접수된 모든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 승인을 거부할 것이라고 본인들의 자체 보고서에 전망을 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요, 최근 ETF 발행사들이 SEC와의 잦은 미팅을 가졌고 SEC의 요구 조건을 맞추기 위한 신청서 업데이트를 진행했다고 말을 했는데요. 최근 뉴스들을 보면 SEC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등록했다는 여러 기관들의 소식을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그런 모든 일련의 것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들이 SEC의 조건을 충족시키지는 못했다고 생각을 한다고 매트릭스포트에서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거와 함께 하락이 촉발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트릭스포트의 보고서에 따라 10% 급락을 했고, 아마도 이 매트릭스 보고서에는요, 최종 승인은 다가오는 2분기, 2분기라 하면 4, 5, 6을 2분기라고 합니다. 이때 다시 한번 승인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의견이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느냐, 타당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부분은 후반부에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 시나리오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결국 ETF 승인이 반려가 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36,000에서 38,000달러 선까지 하락할 것이라고 보고한다면서 안 좋은 전망을 내놨죠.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10%의 급락이 나왔고요. 차트에서 반응이 됐습니다. 하지만 매도 압력을 낮춰준 또 누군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였던 에릭 발추나스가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전면 반박을 했습니다. 보고서 출처가 궁금하다고 지적을 했고요. 또 엘리나 테레스를 보면요, 기자입니다. 정말 유명한 기자고요. 양 의견이 그래서 리포트에 반박되는 출처의 의심, 엘리나 테레스조차도 이 의견에 대해서는 공감하지 못한다는 의견으로 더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으로 현재 202편선을 지키면서 현재 차트가 그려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우리는 ETF를 앞두고 전례 없는 변동성을 겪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자면 이 변동성은 정말 예상했던 차트 중에 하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의 변동성에 대해서는 이런 말씀을 꼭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나오는 차트가 결국 향후 방향성을 어느 정도 나설 것이다. 저는 그 차트가 이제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미 멤버십 방에서는 50% 자체를 어느 정도 비중을 매도했고, 저 또한 오늘 텔레그램을 통해서 50% 그동안 갖고 있었던 이더리움과 리플을 매도하고 현금 최소한 50%에서 70%를 보유하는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짰고요. 또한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의 진짜 오랜만에 본 시드를 꺼내는 30억 정도 지금 세팅을 해놨는데요. 이 시드를 지금 투입할 세팅을 다 꺼내놓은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차트는 현재 이 상황입니다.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이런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다는 것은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이 차트에서요. 보시는 것처럼 44,000 그 위에 PRZ라고 써있는 저항 구간들은요. 현재 전부 다 고점 부근으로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오늘 기준으로 금, 토, 일을 주봉의 양봉 마감을 한다고 하면 위로는 더 이상 가지 않고 아래로도 아래꼬리가 달렸던 부분까지 빠지지 않은 상황에서 횡보를 하면서 주봉만 맞추고 본격적인 하락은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1월 10일 최종 데드라인이 남은 ETF 그 결과에 따라서 바뀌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ETF라는 최종적인 날짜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현재 잘 보시는 것처럼 기존 댓글에서도 잘 잡아주셨는데요. 아크 21 쉐어 비트코인 ETF가요. 보시면 넥스트 데드라인과 파이널 데드라인, 말 그대로 최종 기한 마감이 불과 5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기간이 다가오게 되면 결국 승인이 연기된다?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데드라인 자체가요, 더 이상 연기될 수 없고요. 승인 아니면 거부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과거에 거부가 됐을 때 어떻게 됐다고 했죠? 영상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이 ETF가 거부가 됐을 때입니다.
2013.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عليك بشار الأسد.
자, 보셨나요? 과거 비트코인이 기각이 됐을 때는 저런 식으로 폭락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번에 기각이 되든 아니면 아예 거절이 되든 결국 승인이 되든 저는 그 모든 공통점에 대해서 일단은 상승보다는 하락 관점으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 올라간다고 해도 저는 진행 중인 봉이 아니라 확정된 봉으로 그때 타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모 아니면 도의 베팅이 아니라 모 아니면 도가 나오더라도 그 다음 스텝에 대해서 한 발짝 뒤에서 멀리 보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누군가는 그럽니다. 1월 10일 연기가 되면 결국 모든 ETF는 연기가 될 것이라고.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SEC가 아닌 이상 그것을 과연 예측은 할 수 있겠지만 결과론적으로 말은 할 수 없는 것처럼 1월 10일에 나오는 ETF는 결국 불과 5일 남았고요. 이 기간은 차트상으로도 하락이 나오기까지 굉장히 많은 기대치들이 나오고 있어요. 뉴스에서도 그렇고요. 많은 분들이 비트맥스 설립자인 아서 헤이즈 조차도 BTC가 3월 초까지, 이 3월 초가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서도 3월 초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1월 10일 날 나오는 ETF가 이번에 승인 거절이 되면 나머지 ETF조차도 일괄 승인을 위해서라도 결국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 1월 10일에 나오는 게 만약에 최종 파이널 데드라인이기 때문에 이번에 거절이 되면 14, 15일에 있는 것들도 결국은 다 거절이 될 것이고요. 대신에 이번에 15일이 거절이 되면 전부 그 다음 파이널 데드라인이 어디에 있죠? 3월 15일, 바로 2분기, 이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2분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2분기에 있다는 말은 첫 번째 아크 21 쉐어를 이번에 없애버리고요. 2분기 3월 15일에 그때 최종적으로 일괄 승인을 해서 모양새조차 좀 좋게 만들다는 의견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아서헤이조차 그런 말을 한 거고요. 이분이 말하는 것처럼 20%에서 30%를 제가 차트상으로 그어봤어요. 그렇게 되면 지금 얼마가 떨어야 합니까? 네, 저희가 딱 원하는 그 아래 꼬리 달린 주봉의 위치까지 딱 위치하게 됩니다. 기존 영상에서 고래도 분할 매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고래조차도 어디가 고점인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11월 이후 승률 100%였던 고래조차도 분할 매도를 하면서 이번에 고점에서 털었고 이번에 또 하락에 대해서도 대응을 못했겠죠. 하지만 보유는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포트폴리오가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32,000까지 하락할 수 있다. 비트코인 ETF 기대감에 대해 7% 급등. 하지만 승인 시 매도세의 급락 가능성 경고도, 이렇게 양측 의견이 다 갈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10일 이전의 주의점에 대해서는 현물 ETF 후에 시장에 매우 큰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보는 만큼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시드 자금이 얼마나 형성되었는지가 확인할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고, 승인 이후의 주의점은 GBTC, ETF 전환 시 물량 매도 나올 수 있다는 거, 급락으로 연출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쓰는 시나리오가 또 하나의 2분기설입니다. 바로 1월에 비트코인 만기 옵션이 5만 달러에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가장 유독 많은 풋옵션이 있는 게 어디 있죠? 5만 달러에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지금 얼마에 있습니까? 4만 3천에 있습니다. 이 얘기가 뭘까요? 아니, 진환이 형은 지금 하락을 지금 보고 있고 주봉의 아래 꼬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5만 달러면 지금보다 5천 달러가 더 올라야 하는 거잖아. 자, 여기서 주목할 점. 1월 비트코인은 만기 기준입니다. 지금 1월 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고려해야 할 게 있습니다. 세력이 돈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활용을 한다 했죠? 가장 이 부분을 선물로서 많이 활용을 한다 했죠. 기억할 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1월 10일 만기, 그리고 2분기, 그리고 1월 5만 달러 풋옵션.
자, 요거를 알고 있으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처음 그렸던 것처럼 아래 꼬리를 1월 10일 날 결과가 어떻든 빠진다고 해서 여기까지 가면 20% 빠지겠죠? 그러면 34,000에 가는 겁니다. 34,000까지 만들고 아래 꼬리를 길게 말아서 올리더라도 지금은 1월 결과로 떨기고 5만 달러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다시 여기서 말아 올리고 위로 쳐내면 1월 만기가 되겠죠. 그러면 세력은 떨어지는 고래에 대한 현물도 물량도 확보하고 위로 올리는 풋옵션에 대한 수익도 챙기고 일석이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게 의견이에요. 그러면 결국 1월 월봉 어떻게 됩니까? 떨어졌다 오르니까 다시 한번 음봉에서 월봉은 음봉으로 끝날 수 있어도 수익은 최대로 얻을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1월이 끝나죠. 그러면 이제 2월, 3월까지 또 뭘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이제는 소름 끼쳐야 합니다. 뭐냐? 우리가 그동안에 오른 이거 뭐 때문에 올렸습니까? 뭐예요? ETF 기대감이잖아. 그러면 3월에 ETF가 연기된다고 가정을 해보면 1월에 이렇게 해서 내렸다가 올리고 2월과 3월에 뭘 할 수 있겠어요? ETF 기대감으로 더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올렸다가 잡고 잡고 기대감으로 이렇게 올리는 시나리오도 지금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보면 연결성이 딱딱 맞지 않아요? 1월에 비트코인 만기 옵션? 근데 말에 있어. 근데 이거를 수익을 현재 기점으로 43,000에 있는 비트코인을 이익을 보려고 하면 내렸다가 만기 옵션 맞아서 올려. 야, 이러면 딱딱 맞는데? 거기에다가 올리는 포인트 재료 기대감. 3월에는 진짜 된다. 그러려면 1월 10일에 승인 안 해줘 버리는 거예요. 거절시켜서 파이널 데드라인 맞추고 기각시켜버리고 거절시키고 거부해버리고 나머지 3월 14일에부터 있는 ETF 몰빵 일괄 승인 딱 때려버리면 SEC에서 모양새 딱 좋지. 뇌피셜일 수 있어요. 근데 상황상 또 맞이고 결과 나오면은 맞으면 진짜 소름이잖아요. 그렇게도 지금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아서에이지가 이런 걸 갖고 왔어요. 이제 보통 대폭등이 나오기까지는 400일의 기간이 걸리고 이제 500일 정도의 오르막 내리막 구간이 있는데 현재 오르막 내리막 구간에서 500일 구간은 지났고 We are here이라고 있는 현재의 구간상 하락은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비트코인 역사상 처음으로 주간 골드 크로스 근접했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구간, 이 구간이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더 올라왔겠죠? 제가 이게 왜냐면 2주 전 사진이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겠죠? 그러면 이제 이번 주 다음 주가 되면 요 위로 올라오겠죠? 그러면 이게 뭐가 된다 했죠? 이평선이 되기 때문에 떨어졌을 때 강한 지지가 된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결국 저는 이 이하로는 사실 보지도 않고 있고요. 지금 지지를 받고 떨어지는 가격을 준다고 하면 요 가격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맥심인 것 같고 35,000에서 36,000이지 않을까. 그럼 현재 가격으로 거의 7,000달러, 6,000달러 떨어져야 하는 건데요. 저도 이거면은 본시드 들어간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포인트에 있다. 저는 자주 매매하는 트레이더가 아니라 적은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라는 거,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만 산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그거 alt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아, 형 왜 이렇게 alt 안 움직여? 일단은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멤버십 회원분들이 있으셨기 때문에 오늘 하락이 말씀하셨던 밑꼬리 급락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보는 꼬리는요, 꼬리가 아니에요. 잘 보세요. 그냥 쉽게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보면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꼬리는요, 주봉의 아래 꼬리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 주봉의 아래 꼬리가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보시는 아래 꼬리는 요걸 본 거예요. 요걸 아래 꼬리를 본 거잖아요. 이거는 아래 꼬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계속 달릴 수 있는 봉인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주봉의 아래 꼬리. 결국 여기서 이만큼이 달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만큼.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게 과거의 패턴으로 잡아드렸던 여기 보십시오. 주봉의 아래 꼬리에서 이 보십시오. 이 아래 꼬리 보이시죠? 이만큼을 말아 올렸어요. 이 정도가 나와야 한다. 이 정도가 나와야 아래 꼬리라고 할 수 있고, 지금 나온 거는 아래 꼬리라고 할 수 없다. 지금은 그냥 저점을 지켰다. 그리고 주봉 양봉은 이번 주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소름 돋게 양음 양음 양음이 되고 있다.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또 다시 궁금한 아래 꼬리는 그게 아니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결국 alt는 갈 것인가? Alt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제가 가지 않는다 했죠. 비트가 떨어진다고 해서 alt 어떻게 된다 했죠? 하나씩 움직인다고 했죠. 그 대표적인 코인이 뭐가 움직였습니까? 이번에 파워레저 움직였죠. 파워레저 움직임을 보세요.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번에 파워레저 움직임을 보세요. 어떻게 움직였어요? 야, 주봉 보세요. 일단 아래 꼬리 어떻게 됐나요? 달았죠. 엄청 달았습니다. 네, 엄청 달았고요. 그리고 월봉 보십시오. 월봉도 완전히 상승 턴했고 음봉 다 말아 올렸죠. 일봉 보십시오. 어떻게 했는지. 아래 꼬리 엄청 달았습니다. 네, 자, 이게 사실 잡을 수 없는 봉이에요. 잡을 수 없는 봉이에요. 이걸 누가 잡았겠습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여러분, 제가 그때 말했죠. 12월 4일장으로 움직였다. 이 과거에도요, 이 상승장에서요, alt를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잡을 수 있었던 사람은 없었고요. 대부분 뛰어든 시점은 다 여기서 뛰어들었습니다. 여기는 엄청나게 흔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alt에 대한 관점은 계속 동일해요. 근데 왜 파냐 물어보시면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위아래에 대한 것들을 지금 영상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과거로 보면요, 보이실 겁니다. 예. 위아래를요 끝까지 털었습니다. 개미가 대응할 수 없는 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lt에 대해서 지금 왜 안 오를까요 물으신다고 하면요, 저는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alt는 털고 있다. 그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alt는 결국 비트가 이번에 ETF에 대해서 아래 꼬리가 나온다고 만약에 된다고 하면요, 저는 그 자금은 반드시 alt한테 갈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락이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그냥 반드시 제가 생각하는 거는 alt는 바닥을 잘 다지고 있고 올라가기 위해서 많은 코인들, 개미들을 털고 가는 게 이들이 갖고 있는 거다. 리플 같은 경우도 결국 박스로 이렇게 움직이다가요, 올라갔다가 털고 올라갔다 털고 올라가 그다음 갔습니다. 예, 그런 과정 중에 하나가 결국 alt고, alt는 그런 숨고르기 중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ETF가 그렇다고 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요. ETF 시장 승인 시 시장의 장기적인 미래는 저는 결국 우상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ETF 전문가가 암호화폐 현물 ETF 승인 장기적 영향에서 과소평가되어 있다라고 말한 것처럼요. ETF는 결국 엄청난 규모의 자본과 기회를 창출할 것이라는 점에는 저 또한 이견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트레이딩에서 우리가 먼 미래 10년, 20년을 보고 투자하는 분은 저는 사실 10명 중에 1명도 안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전에 어떤 재료에서 먹고 나와야 하는지만 보고 투입을 해야 우리의 승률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으로 저 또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결국 영상을 잘 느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뭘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ETF가 기각이 되고 거절이 되는 걸 문제로 삼는 게 아니고요. 된다고 할지언정 오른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은 변함이 없대. 그 오르는 거에 대한 높이가 판가름 나는 건 주봉의 아래꼬리가 있냐 없냐인 것 같고요. 만약에 이번에 하락이 또 한번 예측과 성공대로 간다고 하면 아래꼬리가 달리지 않는다고 하면 저는 BTC 판은 정말 장기 우상향은 변함이 없지만 당분간은 또다시 우하향, 우리가 몇 달 동안에 올린 상승은 이제 정말 끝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다시 한번 곱씹어서 보시면서요. 1월 10일에 나오는 게 기각에서 거부가 될 경우 저도 높게 보고 있고, 만약에 승인이 되더라도 주봉의 아래꼬리가 달리는 게 없이 올라간다고 하면 머리 부분으로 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거부 된다고 하면 저는 또다시 하락으로 볼 거고요. 그때는 제가 원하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매수로서 접근을 할 것 같다 표현해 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래 꼬리가 달린다? 그러면 정말 베스트고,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 그러면 시나리오대로 말일에 나오는 풋옵션 5만 달러에 맞춰서 양방향 다 먹은 겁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는 비트코인이 올라간과 동시에 알트코인도 곧 불장을 보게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금을 보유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전략적인 대응. 이거는 제가 어떤 유튜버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하고요. 저처럼 시드 공개하고 투자하는 거 다 공개하는 트레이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텔레그램에서 그거 투명하게 다 공개되고 있다는 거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제 오늘 밤 11시에 싱가포르 갑니다. 아무래도 제도권하에 들어가는 현재가 정부의 발빠른 움직임에 따라서 저희 오늘 대표님과 함께 싱가포르에 가서 저희도 이제 법인을 또 설립을 하는 절차를 또 옆에서 보고 또 해외 애널리스트 분들하고 또 접촉도 하면서 시장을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또한 저희 업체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진환이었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영상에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